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해외여행이 쉬워지고 국민 생활이 향상됨에 따라 외국으로 여행하는 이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출국할 때는 가벼운 차림인데 돌아올 때는 대조적입니다.
그런 생각이 나요. 그때 그 해외여행이 너무 기나니까 돌아올 때 부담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들어올 때 무슨 선물을 어떻게 준비해 가냐 하는 것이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였지.
지금은 뭐 해외여행이 되게 자연스럽지만 해외여행이 천구백팔십구 년도 그 이듬해 자유화됐다고.
그렇죠. 이제 팔십팔 년 올림픽 영향 때문이죠. 이제 올림픽으로 우리가 이제 이제 서울은 세계로, 세계는 서울로 됐으니까 우리가 이제 세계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해외여행 자유화를 시켰던 것이에요. 지금이야 우리가 뭐 누구나 다 쉽게 가는 거지만 그렇게 어려웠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팔십구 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누가 뭐 집에 누가 해외 한번 가다 가까운 일본을 간다고 해도 뭐 집안의 큰 경사였고 하나의 큰, 큰 행사였어요. 예, 그런 나라가 이 올림픽을 계기로 해가지고 세계로 나아가는 그런 계기다. 또 아까 또 개회식을 보니까 우리 문화가 너무 전 세계에 알려져, 어, 한국이 이렇게 문화가 수준이 높은 나라였구나. 음. 그래서 그런 어떤 문화적으로도 아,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에, 전통과 또 과거와 현재 또 미래가 이렇게 잘 조화리는 나라구나 이런 걸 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자신감이 바탕이 돼가지고 해외 여행 자유화.
올림픽으로 인한 여러 긍정적인 변화들에 대해서 좀 짚어보고 있는데, 세계와 연결돼 있다 우리는, 그리고 우리를 또 세계에 알리고 하게 된 이 계기라는 것, 그리고 이 여행 자유화가 그때 말씀하신 대로 여행 자체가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 지금은 정말 해외여행을 누구나 가고 마음 놓고 갈 수 있으니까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정말 팔십구 년도에 이게 자유화됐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서울 이 올림픽을 기점으로 대한민국이 완전 변화가 되었다고 주시네요.
그렇죠. 제 기억에 제가 그때 일본 가가지고 뭐 하면서 그 전자계산기 그때 일본 가면 되게 싸거든요. 그거 왔는데 갖다 주니까 되게 좋아요. 야, 이 전자계산기 그거 대단한 걸 알고 네. 그런 기억이 날 정도로 그 당시는 우리가 정말 바깥은 몰랐죠. 음. 어, 그런데 그 바깥에서 그렇게 잘 이렇게 지금이야 뭐 <laughs> 일상이 됐지만은 참
이 새로운, 어, 문물 그야말로 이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들어와지기도 했고,
그래서 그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한 그 올림픽 개최 이후에 한 팔, 칠, 팔 년 지나서 일본 그 문화도 우리가 오픈했거든요. 그 왜냐하면 그 전까지만 해도 아, 일본 문화를 받아들이면은 우리가 과거 식민지 경험이 나쁜 데다가 일본 문화가 워낙 선진화됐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안 된다고 했는데 아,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 해보니까 우리 문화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 그것이 결국은 이제 오늘날 이제 K 문화의 어떤 그 발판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때 이후 올림픽 때 이후부터 축적되어진 우리 뭐 각 분야의 어떤 문화적 역량이 오늘날 전 세계를 휩쓰는 하나의 한류, K 문화의 뿌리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흔히 정말 우물 안 개구리라고 하는데 폐쇄적으로 우리 것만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딱 잠그고 있으면 결국에 발전이 없고 고인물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갖고 있던 능력이 세계적으로 이제 퍼진 계기가 올림픽이었다. 그 전까지 안에서 우리가 잘나고 뭐 서로 이렇게 했는데 올림픽을 계기로 해가지고 세계를 무대로 해서 우리의 능력, 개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잖아요.
음.
그게 지금 오늘날 전 세계 각 분야에서 우리 대한민국 한국인들이 역량을 발휘하고 하는 하나의 그런 출발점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같은 시기에 북한의 이야기로 한번 좀 넘어가 볼 텐데, 어, 서울올림픽이 치러졌던 그 이듬해 천구백팔십구 년에 세계 청년 학생 축전을 이제 또 개최하기 위해서 북한도 꽤 많은 노력을 좀 했었는데, 사실은 이 굉장히 그 행사 규모도 크고 공을 많이 들였을 것 같긴 한데 그만큼 잘 알려지지는 않은 행사라서 어떤 성격의 행사였는지 조금 더 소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국제사회에서는 별로 잘 알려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이제 세계 청년 학생 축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공산권, 그다음 냉전 시기였으니까 국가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는 청년 축제의 의미가 강했기 때문에 물론 그 당시 평양에서 개최할 때 많은 나라에서 참여를 했습니다. 당시 이제 백칠십칠 개국 이만여 명이 저희가 최대 규모였는데, 문제가 이제 경제적인 어떤 배경이 뒷받침이 안 되고 서울에서 서울 올림픽을 개최하니까 <laughs> 안 되겠다 해서 그게 대한 대응으로 만든 게 바로 이게 세계 청년 학생 축전이었다. 그래서 시작부터가 어떤 올림픽 축제와 비슷한 그런 고위 스포츠 정신에 입각한 것이 아니고 어, 어떤 경쟁 의식에 의해 가지고 나온, 그러다 보니까 안도는 무리할 수밖에 없었고 그게 결국은 여러 부분이 있어가지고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게 된 거죠.
이 축전 자체 그 전반적인 행사나 이런 모습들은 우리가 잘 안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 남한에서는 기억하고 있는 큰 인상적인 사건이 또 있습니다. 아마 이제 북한에서도 이분을 기억하는 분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한 인물이 굉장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남한의 대학생 임수경 씨가 그 축전에 나타났던 건데요. 북한에서는 이 장면을 보고 또 주민들 사이에서 반응은 또 좀 남달랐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때 이제 계셨으니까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사실 북한 체제가 이제 정권이 임수경 씨를 정말 대대적으로 홍보를 많이 했었거든요. 청년학생 축전이 기억이 되는 게 아니라 임수경 씨가 그냥 기억이 될 만큼 아침부터 그냥 저녁까지 임수경 씨만 계속 나왔는데, 사실 어떤 측면에서는 언론의 자유도 없고 이동의 자유도 없는 북한에서 저렇게 저희가 맨날 적대국이라고 헐뜯는 남조선에서 대학생이 목숨을 걸고 통일을 위해서 온 거잖아요. 그래서 통일이 꽃이라고 하는데 그 학생이 너무나 할 말을 다 하는 거예요. 또박또박. 그것도 우리 대원스님 앞에서 눈 바라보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어, 저렇게 당찬 음, 아가씨. 그리고 그 흰 티에 딱 붙는 바지를 입었는데 나중에 봤더니 그게 청바지잖아요. 그래서 그때 여 대학생들이 그 바지를 그런 모양을 따라 입는다고 난리를 했었고, 저희는 그냥 임수경 씨가 통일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그냥 바친 줄 알았는데 울면서 정말 배웅을 해줬는데 대한민국 가니까 안 죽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또 라디오 들으니까 국회의원이 되셨다고. 그래서 아, 대한민국 진짜 좋은 나라 아니야? 어떻게 저 사람이 살아있지? 막 이렇게 했더네.
음, 그 임수경 씨 방문이 체제 선전으로 좀 처음에는 기획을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너무 자유로운 언행에 충격을 받고 주민들 사이에서 또 남한 사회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조금 또 퍼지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의도했던 효과는 제대로 <laughs> 먹히지 않았고 오히려 역효과가 났던 셈인데 이 평양축전 자체도 조금 이제 실패라고 평가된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저 방금 이제 임수경 씨 얘기 나오는데 그 당시에 남한에서도 평양 뭐 축전보다 임수경 방북이 큰 이슈였고 연일기한 보도가 나오고 신문에 그게 나오고 우리는 좀 심각한 문제였죠. 아, 어떻게 적국이 달 수 있는 북한에 가가지고 어쩜 북한 체제 선전에 이용당한 하여간에 그런 그 평양세계 학생 축전이 그런 그 임수경의 어떤 그 방북을 인해 가지고 정치적 이슈로 이렇게 약간 색, 색, 성격이 변질되어지면서 엉뚱한 곳에 더 관심을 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근데 이제 왜 실패를 됐냐? 시작 자체가 잘못된 거죠. 음, 시작 자체가 <laughs> 이게 서울 올림픽에 우리가 뒤질 수 없다라는 경쟁심에서 나온 거였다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국제적 지지도도 상당히 낮죠. 왜냐하면 이 대회 자체가 공산부 국가 내에서 제한되어진, 일반인들은 다 이런 대회가 있는지조차도 잘 모르는 그런 대회였기 때문에 국제적인 어떤 관심도 상당히 낮았고, 또 북한 경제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시기였는데, 그 이후에 이제 구십 년대 들어가가지고 이제 고난의 행군 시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시기에 이걸 준비하려면 경제가 들어가잖아요.
예.
뭐 운동장도 짓고 시설부터 새로 해야 되고, 뭐 그 많은 선수들 이만 이천 명 선수들 와서 먹고 재우고 숙소하려면 그 돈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경제적으로 당연히 이 후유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과도한 경제적 부담. 또 하나 북한 체제가 워낙 이제 통제된 사회다 보니까 거기 있는 서-, 선수들이 오히려 가가지고 오히려 부자유를 느꼈다. 아, 자유롭게 뭐 관광할 수도 없고 사람 만날 수도 없고 뭐 평양 시내 가가지고 뭐 이렇게 좀 즐겁게 할, 할 수도 다 이제 감시 통제당하니까 역효과가 나왔다는 부분들이 있고요. 또 하나 주민들에게 있어가지고도 이제 아, 밖으로 봤을 때 외국 사람들 와서 화면상으로 보지만은 또 다양한 어떤 세계 청년들을 보니까 그들의 표정이나 뭐 옷이나 뭐 행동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북한 주민들로 하여금 어, 외부 세계와 북한과의 어떤 그 격차를 느끼게 된 또 그런 계기가 되지 않는가. 또 하나 이제 방금 우리 이시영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임수경의 <laughs> 방북 때문에 음. 그 충격이 컸죠. 아, 바지에다 단발머리 입고 티 입고 가가지고 위대한 수령 앞에서 막 진짜 어찌 보면 막 좀 버릇없이 북한 주민들은 저거 완전히 그냥 정말 저거는 축전 나오고 그런 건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음. 또 어떻게 표정이 저렇게 발랄하고 당찰 수가 있을까? 아, 남한에서 그렇게 못 먹고 못 살고 맨날 억압당하는 사회에서 온 청년의 모습이 너무나 말투나 외양이나 옷표정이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나 충격을 줬기 때문에 오히려 의도했던 바가 아닌 다른 부분을 생각하게 되었던 거고, 아, 또 생각 있는 북한 주민들 할 때는 아, 이게 남과 북의 체제에 있어가지고 본질적인 차이점을 인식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 팔팔 서울올림픽은 시민의 자율적 참여도 이끌어냈고 상당히 개방적으로 열린 축제로 어, 선택을 해서 그렇게 진행이 됐고, 좀 의도되고 통제된 닫힌 축제를 선택한 평양축전, 남북의 이 선택에 따라서 그 이후에 경제적 격차가 상당히 좀 더 벌어지게 된 것 같아요.
축제죠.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한국은 그 이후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세계 무대로 들어갔죠. 올림픽을 했기 때문에. 그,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계의 기준이나 거기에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 한국이 뭐 경제 성장이 잘 되고 물건을 잘 만들어내지만은 주로 중저가, 싼 제품만 잘한다라고 했는데, 그다음부터는 아주 고급, 그게 이제 오늘날 세계 수출 십이 위권 안에 들어가는 경제 대국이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부분도 있고, 또 하나 이제 무엇보다 앞서 또 얘기한 것처럼 정치적으로 이제 민주화가 되면서 또 그 사회적으로 한국 사회가 이렇게 역동적이구나, 이렇게 다이나믹하구나, 또 한국 사회의 그런 그 대중문화나 이런 부분 수준들이 이게 얕잡아 부분이 아니다 하는 부분들이 이제 쌓이고 쌓여가지고 예, 세계를 휩쓰는 어, 한류 문화의 어떤 초석을 다 얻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대한민국이 세계 국가로 들어가게 되는 하나의 출발점이 되었고, 반면에 북한은 그냥 오히려 닫힌 국가로 가게 되어지는 네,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물론 이제 세계 청년 축제 이후에 이제 김일성이 천구백구십사 년도인가요? 그 당시에 이제 뭐 핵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가지고 남북 정상회담까지 잡아놨다가 갑자기 사망함으로써 한 번의 기회가 있었다가 <laughs> 다시 이제 폐쇄제로 들어가가지고 오히려 이제 세계 청년 학생 축제하고 난 다음에 더 경제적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고 그것이 결국은 식량난으로 이어지고 여기에 핵개발로 이어지게 되면서 북한 주민들에게 들어가야 될 경제적 재원들이 다 군사, 핵무기 개발에 들어가게 됨으로써 북한 경제, 북한 주민들의 생활이 결국 최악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 여파로 인해 가지고 어, 북한 이탈 주민들이 대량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 전에 대량 아사자가 발생했잖아요. 많은 들이 천구백구십칠, 구십 년도 후반에 고난의 기간 동안에 많은 북한 주민들이 배고파가지고 죽는 그런 어떤 비극적인 상황까지 가게 되고 지금에 이르게 된 거죠.
예. 고도성장의 발판이 됐던 이 열린 축제, 그리고 어, 고난행군까지로 이어지는 닫힌 축제, 그 선택의 갈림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구체적으로 나누어 봤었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이제 축제를 열었는데 이게 그 이후에 마주한 현실들은 참 달라졌고 더 비극적으로 느껴지는 상황인데요. 아, 이재현 대표님 오늘 얘기 들으면서 좀 어떤 마음을 느끼셨는지요?
아, 정말 북한에서 늘 신으로 이제 어, 태양으로 받들던 이 수령, 예, 이제 독재의 위험성이 이렇게 큰 결과를 나타나게 됐고, 정말 주민 의식도 필요하지만 어떤 정권이 어떤 선택에 따라서 이게 나라의 미래가 바뀌는 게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그때 제가 왜 대한민국에 안 태어났을까?
네, 아직까지 뭐 선택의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 오늘 저희가 이제 이 팔일오 특집으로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또 들으시면서 어, 많은 또 생각과 판단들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삼 부 열린 축제와 닫힌 축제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 사 부에서는 투표함은 말한다를 주제로 남과 북의 정치 체계와 선거의 차이를 알아보고 또 이게 국민의 삶에 어떤 차이를 만들어냈는지 심도 깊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현기였습니다.